네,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서로 다른 자, 이등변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시오. 세 변의 길이는 모두 자연수다. 세 변의 길이 합은 자, 이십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두 변의 길이가 같겠죠. 자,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 자, 대략 그려주시고, 자, 이렇게 길이가 같다라는 거야. 자, 이 길이를 x라고 할게요. 자, 얘를 자, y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나 조건에서 세 변의 길이 합이 이십오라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 x 두 번 더하면 이엑스지. 자, y죠. 자, 세 변의 길이 합이 얼마다? 자, 이십오라는 소리고요. 자, x하고 y는 지금 뭐다? 자연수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우리는 또 어떤 사실을 알고 있어요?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진다고 해서 무조건 삼각형이 되는 것은 아니죠. 자, 가장 긴 변. 자, 가장 긴 변은 자, 나머지 자, 두 변의 합보다 어떻게 돼야 돼? 작아야 된다라는 조건도 만족해야 됩니다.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이 등식을 만족하는 순서쌍을 찾아보도록 할 건데, 자, 여러분 이건 짝수죠? 자, 얘는 홀입니다. 자, 짝수하고 자, 이게 홀수가 더해져야지 홀수가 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자, 여러분 y는 무조건 홀수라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만약에 이제 y가 자, 일이라고 먼저 해볼게요. 자, y가 일일 때, 자, 그러면 x는 어떻게 됩니까? 얘가 일이면 자, 얘가 이십사가 돼야 되니까 자, x는 십이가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십이, 십이, 일. 세 변의 길이가 십이, 십이, 일이 되는데, 자, 가장 긴 변이 얘네요. 그죠? 자, 이 아이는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어떻습니까? 작다. 성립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y는 홀수라고 했어요. 그래서 y가 삼이라고 한번 해보면은 자, 얘가 삼입니다. 자, 그럼 얘가 이십이가 돼야 되잖아요. 자, 그럼 x는 십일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자, 십일이 되어야 되지. 자, 그럼 가장 긴 변은요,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어떻습니까? 작다라는 거 확인되시죠? 자, 이제 다시 y를 오라고 해야 되겠죠? y는 홀수니까요. 자, 그러면 얘는 얼마가 돼야 돼? 이십이 돼야 되겠죠? 오니까. 자, 그럼 x는 십이 됩니다. 자, 그럼 십, 십 이렇게 되잖아. 자, 그러면 규칙을 발견했을까요? 자, 지금 y 값은 홀수 일, 삼, 오 이런 식으로 이제 이씩 커지잖아요. 자, 그때 x 값은 일씩 줄어드는 이런 규칙이 있네요. 그죠? 자, 이때도 가장 긴 변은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y가 칠이라고 했을 때, 자, 얘는 이제 뭐가 되겠어? 자, 구, 구가 되겠죠? 자, 그러면 가장 긴 변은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어떻습니까? 자, 작은 거 됐죠? 자, 그러면 얘가 이제 구면, y 값이 구면은, 자, 얘는 자, 팔, 팔이 되겠죠? 팔, 팔. 자, 그러면 가장 긴 변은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어, 가장 긴 변이 얘다, 그죠? 자, 가장 긴 변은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어떻습니까? 네, 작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십일도 갑시다. 자, 그럼 얘는 자, 칠, 칠이 되겠죠? 자, 그럼 이때는 가장 긴 변이 십일이니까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제 y가 십삼일 때 얘는 육, 육이 되겠죠. 자, 그럼 이때는 어떻습니까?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습니까? 안 되죠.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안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 자, 총 몇 쌍이 나왔죠? 여섯 쌍이 나왔죠. 자, 정답은 여섯 개가 되겠네요.